동서문답. 하나, 둘, 셋.
안녕하세요, 동서입니다.
안녕하세요, 동서입니다. 오늘의 난제 뭐죠?
오늘의 난제는? 오늘의 난제는 뭐냐?
오늘의 난제는 뭐냐?
헬창 대 겜창.
헬창 대 겜창.
뭐가 더 좋을 것인가?
뭐가 더 좋을 것인가?
일단 나는 겜창이야.
나도 겜창이지.
이게 왜냐면 헬창은 근데 말 그대로 몸을 혹사시킨다고 생각해, 나는.
어, 어. 아, 그치.
몸을 혹사시키는 거고, 겜창은 이제 게임을 많이 한다는 거 아니야.
어, 음. 어, 그치?
게임을 많이 하는 거는 말 그대로 머리를 많이 쓴다는 거야. 게임을 많이 하다 보면 머리를 자주 쓰게 돼.
어,
그렇기 때문에 이제 몸을 혹사시킬 바에는 난 머리를 자주 쓰겠다.
그것도 그렇지. 어. 아, 머리를 잘 쓰겠다.
어, 어,
근데 내 생각도 겜창이야.
음,
왜냐면은 요즘 게임이 되게 약간 전략적이고 머리를 많이 써야 된단 말이야.
그치.
약간 팀플레이 이런 게 많고.
많지.
어. 그런데 헬창은 그 몸을 쓰는 거잖아, 솔직히 말해서.
음.
음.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런 느낌이지. 제갈 공명이 될 것인가, 아니면 일개 병사 1이 될 것인가.
일개 병사일.
어. 나는 제갈 공명이 되지, 차라리.
나도.
어.
그래서 결론은 나는 겜창이다.
나도.
이 말이 틀렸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내 말에 반박하세요.
과연 당신의 생각은?
오늘의 난제는 나나난제 나나난제 나나나난제.